네, 원내대표 황운하입니다. 헌재 재판관 미임명 권한쟁의 심판 공개 변론이 어제 열렸습니다. 헌재는 이날로 변론을 종결하고 재판관 8인의 심리를 거쳐서 추후 선고기일을 지정할 방침이라 밝혔습니다. 최상목 대행의 재판관 변칙 임명으로 대통령 탄핵이라는 중차대한 사안에 대한 헌재의 심리와 결정에 차질이 빚어져서는 안 될 것입니다. 헌법재판소는 조속히 권한쟁의 심판을 마무리 짓고 구인체제, 완전체에서 대통령 탄핵 심판 결정이 이루어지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최상목 대행이 여야 합의를 전제로 추경에 대한 전향적 입장을 내놓았지만 국민의힘은 여전히 추경은 검토하지 않는다면서 어깃장을 놓고 있습니다. 누가 여당이고 누가 야당입니까? 민생회복지원금 등 야권이 주장하는 추경안이 마음에 안 들면 적어도 여당안이라도 가져와야 하지 않겠습니까? 기재부총리에 이어서 한은 총재까지 추경의 필요성을 언급했습니다. 이창용 총재는 12.3 비상계엄 사태로 올해 경제 성장률이 기존 1.9%에서 1.6에서 1.7%까지 낮아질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이미 내수는 심각하게 얼어붙어 있습니다. 곧 수십조의 불법 계엄 청구서가 각 가정에 배달될 것입니다. 내란 회복 지원과 경기 마중물 마련이 절실합니다. 되도록이면 설 전에 추경안을 마련하고 협의를 본격화해야 합니다. 국민의힘은 <clears throat> 민생회복에 여당다운 최소한의 책임감이라도 보이길 바랍니다. 검찰의 못된 버릇이 또 도졌습니다. 김성훈 경호차장에 대한 경찰의 구속영장을 반려했습니다. 검찰에 납득할 수 없는 영장 불청구, 이것은 어제 오늘 일이 아닙니다. 검사의 영장 청구권 독점 규정이 5.16 쿠데타의 산물입니다. 영장주의의 본질은 법원이 발부한 영장이라는 것입니다. 검사는 경찰이 신청한 영장에 대해서 법원의 심사 기회를 박탈해서는 안 됩니다. 전 세계 어디에도 유례가 없는 헌법상 검사의 영장 청구권 독점 규정은 개헌 시에 반드시 삭제되어야 합니다.
김성훈 차장은 경찰의 출석 요구에 3번 불응하고 증거인멸까지 시도했음에도 불구하고 구속영장이 청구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멀쩡하게 경호처로 복귀했습니다. 학교폭력의 가해자를 같은 교실에 다시 집어넣은 것과 다름없는 상황입니다. 김 차장은 경호처를 사병 집단으로 전락시키고 평소 시대착오적인 황제 경호를 일삼대다가 체포영장 집행 저지 과정에서 윤석열의 총기 사용 검토 지시에 알겠습니다라고 답변한 매우 위험한 인물입니다. 김성훈 차장은 복귀하자마자 보란듯이 공수처의 압수수색을 또 거부했습니다. 체포영장 집행에 협조했던 경호처 직원들은 김성훈 차장의 보복 인사가 있을까 두려움에 떨고 있습니다. 복수를 예고한 가해자를 피해자 곁으로 다시 돌려보낸다는 것은 마음껏 복수하라는 그런 용기를 불어넣어주는 것과 다를 바 없습니다. 이후 경호처에서 만에 하나라도 불미스러운 일이 생긴다면 검찰은 이에 대해 책임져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경찰은 김성훈 경호처 차장에 대해서 구속영장을 반드시 재신청하고 검찰은 이번에는 반려하는 일 없이 법원의 심사를 받을 수 있도록 법원에 청구해야 할 것입니다. 아울러 개헌 시에 검찰 영장 청구권 독점 규정은 반드시 삭제되어야 한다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이상입니다.